감지할 수 없어서.
네, 오늘 관점 하나 바꿨을 뿐인데, 네, 관점이 바뀌면 행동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면 인생이 달라진다. 이민기 교수님 책 오늘 4장 함께 읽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명품이 자존감을 높인다는 환상, 동일시. 당신이 불행한 사람이라고 느낀다면 당신만이 삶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 리처드 릴슨.
칼슨.
네, 칼슨, 리처드 칼슨.
칼슨.
네, 주인 선생님.
영화를 보거나 소설을 읽을 때 사람들은 자기도 모르게 주인공 편을 들거나 그 사람과 동일시한다. 등장인물이 한두 명이 아님에도 못생기고 비열하며 당하기만 하는 인물을 자신과 동일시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 한결같이 매력적이거나 강한 힘을 가진 주인공을 자기와 동일시한다. 사람들은 실력 있는 사람이나 매력적인 사람을 좋아하.
거기서부터는 박 교수님 읽어주세요.
아, 예.
사람들은 실력 있는 사람이나 매력적인 사람을 좋아하며 인기가 많은 사람과 가까이 지내고 싶어한다.
거기 단락이 바뀐.
인기 연예인에게 팬들이 몰리는 것이나 실세 정치 지도자에게 사람들이 몰리는 것도 강한 자와 한편이 되고 싶기 때문이다. 그래서 사람들은 유명한 사람에 대해 남보다 더 많이 알고 있는 것을 자랑으로 삼는다. 남들에게 그 드라마에 나오는 배우 있잖아. 실물로 보니까 라고 말하면서 인기 연예인과 조금이라도 가까이 있었음을 과시하고 싶어한다. 비디오 꺼져, 아니, 음소거.
오디오 켜셔요.
죄송합니다. 왜 대세에 끌리고 메이커에 홀릴까? 세일즈맨이 물건을 팔기 위해 흔히 쓰는 수법 중 하나가 대세를 내세우는 것이다. 대세를 강조하는 것이 더 큰 설득력을 갖기 때문이다.
요즘은 건조기가 필수예요. 요즘 부모치고 자녀에게 영어 교육 안 시키는 사람 있어요?
이처럼 메시지에 당신만 뒤처지고 있다는 의미를 숨겨 대세에 따르지 않았을 때 받을 불이익에 대한 불안감을 유발한다. 무조건 자신의 물건을 구입하는 것이 좋다는 말보다 훨씬 효과적이다. 거기다가 그 동네 사시는 그 유명한 교수님 있잖아요. 그 댁 아이들도 하고 있어요. 라고 한마디 덧붙이면 더욱더 효과적이다. 이와 같은 이유에서 유명 탤런트가 입고 나온 옷이나 액세서리 혹은 머리 스타일이 유행하고 연속극에 등장하는 가구들이 불티나게 팔리는 것이다.
옷을 살 때나 신발을 살 때 가장 먼저 살피는 것이 상표다. 아무리 좋은 물건이라도 일류 메이커의 상표가 떡하니 붙어있지 않으면 거들떠보지도 않는다. 활동성이 앞서야 할 운동화나 티셔츠, 청바지조차도 돈 냄새가 배어 있어야 구미가 당긴다.
이건 메이커도 아닌 제품이네요. 그런데 왜 이렇게 비싸지요? 비싸요?
흔히 듣는 말이다. 사람들은 물건의 품질이나 효용성을 따질 수 없는 경우에는 비싼 것을 사야 안전하다고 생각한다. 게다가 비싼 것을 써야 남들이 꿀리지 않으며 그만큼 능력과 가치가 있는 사람처럼 보인다고 생각한다. 부모가 워낙 유명 메이커를 찾아대니 요즘에는 어린아이조차도 유명 회사의 옷이나 신발만 찾는다. 값은 따지지 않은 채 심지어는 가짜라도 그저 메이커만 찾는다. 일류라는 간판을 단 사람의 말이라면 검은 것을 희다고 말해도 믿기 때문이다.
권위에 기대지 않으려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잠깐만요. 예, 주인숙 선생님.
아,
네. 권위에 기대지 않으려면 우리나라 사람들의 일류 선호도는 가히 세계적인 수준이다. 상품만이 아니다. 출신 대학이나 직책, 사회적 신분 등으로 인품을 결정하는 것도 메이커를 선호하는 습성과 무관하지 않다. 사람들이 어디까지?
사람들이 권위
네.
사람들이 권위 또는 일류라는 단어에 약해지는 이유가 있다. 강한 자나 매력적인 사람들과 같이 있으면 얻는 것이 많기 때문이다. 잘생긴 사람은 옆에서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아지고 권력을 가진 사람과 친하면 그만큼 받을 수 있는 도움이 많다. 사람들은 부담스러워하기보다 보상을 추구하는 성향이 더 강하기 때문에 일류의 편에 서고 싶어하는 것이다.
개인으로서 자신의 모습이 어떤지도 중요하지만 어떤 집단에 속해 있느냐가 자아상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 긍정적인 자아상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럴듯해야 한다. 유명하고 똑똑하며 힘있는 사람이 주변에 많으면 나의 자존감이 올라가기 때문이다. 이를 자존감 교양 효과라고 한다.
누구를 닮았어요? 엄마는 미인인데 딸은 영 땅판이네요. 라는 말을 들었을 때 기분 좋은 엄마는 없을 것이다. 상대방이 나를 욕한 것은 아니지만 내가 속한 가족이라는 집단을 욕했기 때문이다.
알려지지 않은 브랜드에서 만든 싸구려 옷을 입고 있으면 왠지 주눅이 드는 것도 똑같은 이유다. 대세나 강한 자 앞에서 쉽게 작아지고 그들의 옆에 서기 위해 기를 쓰고 접근하며 메이커의 사족을 못 쓰는 사람들은 대체로 자존감이 낮다. 자신감 있고 소신 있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다수의 의견이나 권위를 무조건적으로 따르지 않는다.
사람들은 약하며 무능하고 못생기고 나쁜 사람과 가까이 하기보다 강하며 유능하고 잘생기고 좋은 사람과 친하게 지내고 싶어한다. 대세에 뒤처지기보다는 앞서가고 싶고 이름도 없는 싸구려 유명 상품을 선호한다. 그 이유는 네.
그 이유는 아니요. 박 교수님 계속 하시는 게 맞아요.
아니야. 그 이유는 메이커를 통해 자존감을 높일 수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자신을 신뢰하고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자신감을 믿지 못하고 자신을 믿지 못하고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에 비해 이런 외적 요인들에 집착하지 않는다.
맞아요.
네. 그러니까요. 결국 명품과 자존감은 동일시하지 않는데 결국 명품과 자존감을 동일시하는 사람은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다.
맞다. 응. 자존감이 높은 사람. 응.
음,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우리 보면 누가 얘기하면 꼭 나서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막 하는 사람들 보면 잘났다고 하는 사람들이 보면 대부분이 뭔가 조금 자기가 남들보다 약하다고 부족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게 보이려고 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요번에 이제 이번 주 토요일 날 저희가 나눌 그 트렌드 코리아 어쨌든 끝까지 마무리해야죠. 나눌 그 내용을 보면 육각형 인간이라는 거기에 그게 있어요.
음.
그게 완전한 인간이라고.
어.
그러다 보니까 뭐 외모, 돈, 뭐 해가지고 6가지를 자기가 잘나야만 사람들한테 이렇게 내세울 수 있다는데 결국은 그것이 이런 자존감하고 문제가 되지 않을까. 잘난 것처럼 보이려고 그러고 그러다 보니까 태생이 잘나질 못하고 이제 어떻게 해갖고 성공해갖고 잘난 사람 같은 경우 이제 그런 걸 안 보이려고 태생을 잘난 것처럼 포장했다가 <laughs> 까발려가지고 민폐를 당하는, 그러니까 망신을 당하는 그런 사례들도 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정직하게 가는 게 장기적으로 보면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우리 또 주인숙 선생님은 또 읽으시고 오늘 좀 뭐 느낌이나 이런 것도 좀 한번 나눠주시죠.
저는 이제는 우리 회사 애들도 보면, 어, 연예인도 아니잖아요. 그냥 일반인인데.
네.
그런데도 이런 걸 많이 느끼거든요. 명품 좋아하는 애들도 있고, 메이커 좋아하는 애들도 있고, 또 자기가 조금 제가 볼 때는 자존감이 낮다고 생각하는 애들은 그런 거를 이렇게, 아, 이거 무슨, 무슨 메이커야, 뭐 얼마짜리야, 이렇게 내세우는 애들이 있어요. 음. 근데 저는 그 메이커 이런 거 안 사거든요.
네.
내가, 짝퉁을 살라고 산 게 아니고, 제가 저 구찌 비슷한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내가 비싸봐야 구찌 정도인데, 근데 남부터미널 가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옷이, 예, 예, 아니, 구찌가 아니라 코치.
구찌.
근데 이제, 예, 예, 근데 여기 뭐더라?
아, 코치. 코치도 좋은 브랜드예요.
남부터미널 가면 GD라고 약간 구찌 비슷한 옷이 있어요. 근데 내가 그 스타일을 좋아해요. 근데 내가 그 메이커 비슷해서 산 게 아니라 짝퉁이라서 산 게 아니라 내가 그냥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샀는데 사람들은 그거 그냥 저거 코, 구찌는 GG거든요. 근데 스타일은 비슷해. 이거는 GD야. 어떻게 보면 이제 짝퉁이라고도 이제 사람들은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그래서 그 옷을 내가 사갖고 입고 가면 사람들이 어디 가면 어머 명품 아줌마 이래요. 명품 아줌마 그래. 그러니까 그냥 대충 보고 정확하게 잘 아는 사람은 아닌 그런 그거 아니라는 거 아는데 그냥 대충 보는 사람들은 명품 아줌마 맨날 그런 옷만 내가 스타일을 좋아하니까 그런 옷만 거의 입고 다니니까 그렇게 얘기하는데 예.
아니네.
우리 회사에 이제는 그런 명품에 대해서 젊은 애들은 잘 알잖아요. 그런 명품만 입고 있는 애들은 이제 그런 얘기를 하지. 언니는 여기 일부러 그런 짝퉁을 사는 거야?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그래서 아니 나는 왜 짝퉁이 아니라 나는 그냥 이 스타일이 좋아서 사는 거야.
음.
아, 내가 그 구찌를 좋아해서 그 비싼 걸 못 사니까 자- 가짜를 사는 게 아니라 나는 이 짝퉁이든 뭐 이게 뭐 메이커가 아니든 나는 이 스타일, 옷 이 스타일이 좋아서 내가 사는 거지 그거 메이커 비슷해서 사는 게 아니다라고. 거의 내가 보면 거의 그 종류거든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더니, 아, 그러냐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런, 얘기해보면 알잖아요. 어떤 애들은 약간 비꼬는 애들이 있어. 말투에서. 음. 근데 어떤 애, 비꼬는 애들이 있어.
맞아요.
그래서 비꼬든지 말든지 뭐 어차피 내가 생각 안 하니까. 관심, 안- 나는 아무 상관 안 하니까. 근데 이제 그렇게 그런 메이커 갖고 이렇게 얘기하는 애들이 의외로 많아요.
음.
그리고 멀쩡한 우리가 연예인도 아닌데도 다 젊거든요. 내가 우리 회사에서 두 번째로 나이가 많은데 10명 중에서 여덟 8명 중에서 젊은 애들이 더 막 이래가 연예인도 아닌데도 뭐 필러라 그러나? 뭐라 그래? 뭐 이렇게 막 주사 맞고 하는 거 있잖아. 응, 응,
네.
보톡스.
어, 어. 그런 거를 막 6개월에 한 번씩 뭐 가서 맞아갖고 와갖고 막 이렇게 팅팅 부어서 오고 막 이래요.
같은 거.
막 자기네들 말로는 아니래. 응. 아니 왜 갑자기 이렇게 얼굴이 왜 살쪘냐? 그러면은 이제 다른 애들이 맞아본 애들이 그런 얘기하는 거지. 내가 나는 이제 살쪘는 줄 알고 너 얼굴을 이렇게 부었어? 이렇게 얘기하면 맞아본 애들이 언니 부은 게 아니고 그거 맞아서 저래 막 이러더라고.
요즘 맞는 사람 되게 많아요, 진짜.
응.
오래되면 그게 부작용이 생기지 않나요?
뭐 말로는 뭐 아니라고 그랬대요. 그거하고는 틀리다고 뭐 막 아무래도 뭐 맞다 보면.
아니, 속에다가 이물질을 넣는 건데.
근데 내가 볼 때는 걔들이 또 가는 이유가 맞았을 때랑 안 맞았을 때랑 본인들은 이상한 거야. 우리는 잘 모르는데 본인들은 이렇게 그 맞을 때가 되면 더 주름이 뭐 보인다든가 뭐 얼굴이 얼굴이 이렇게 짝 찌그러졌다든가 본인들은 그런 걸 느끼는 거죠.
아, 잔잔하게 맞아요. 음.
우리는 잘 몰라도. 그래서 간다고 하더라고.
어, 그렇군요.
응. 응.
네.
그래서 아유 어쨌든 연예인들은 얼마나 심할까. 연예인 아닌 사람들도 저러는데 이런 생각을 했죠.
그러니까 이게 매스컴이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그러네요.
연예인들이 많이 하고 나오고 대부분 이제 사람들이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일반인들도 나도 정말 주름을 피고 싶어.
응.
뭘 하고 싶어. 이런 생각을 갖게 되거든. 저도 어제, 응, 저도 이제 아는 분이 막 저 인터넷 들어가서 보고 있길래 뭐 하냐 그랬더니 보톡스를 한번 맞아볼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고 있다고.
응.
그래서 왜 그걸 받냐고 한 번 받으면 계속 받아야 된다고.
음,
안 받아도 될 것 같다 그랬더니 여기 이렇게 눈가에 이렇게 주름 있지 않냐고.
맞아.
막 그래. 그래서 아, 그 정도면 괜찮다고. 나이 먹는데 어차피 주름이 생기는 거지.
음.
그거 보톡스 한다고 지금 당장만 쳐주지. 조금 있으면 다시 제자리 돌아가는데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지금은 이제 보편화됐어요.
그래서
일반화됐어요.
맞아요.
많이 하더라고.
그래서 그 맞는 애들이 나한테도 언니도 여기 이마하고 요 코 있는 데만 이렇게 맞으면 훨씬 좋을 것 같은데 나한테도 막 이러는 거지. 눈가에도 주름이 있으니까 이제 그런데 맞으면 언니 없어져 막 이래갖고 언니도 맞아 막 이러길래 야 우승 간사인데 웃을 때 주름이 안 생기고, 어?
<laughs>
이게, 그러면은 그게 웃음 강사냐? 내가 그랬지. 아,
아이고 참말로 우리 독서하는 사람들은 그런 데 신경 안 쓰잖아요.
아, 맞아. 응.
네.
저도 그 얘기를 들으니까 생각나는 게 있는데 한 번은 우리가 막 웃고 있는데 이 사람은 이게 뭐지 입 주변의 근육이 움직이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러니까.
뭐 이상하다. 너무 어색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우 진짜 저도 지금까지 뭐 메이크 이런 거 선호하지 않고 막 내가 그런 걸 선호 안 하니까 누가 뭐라 해도 그 메이크 나 뭔지도 몰랐고 진짜 좀 그렇게 살아왔는데 오늘 이 책을 읽으면서 아 메이크의 사족을 못 쓰는 사람들은 대체로 자존감이 낮다. 이 말 한마디가 아 저는 가방도 그렇고 옷도 그렇고 좀 저는 저한테 편해야지 그 메이크가 주는 그게 되게 나를 압박할 때가 많았거든요. 이제 아들이 대기업 들어갔다고 탁 엄마 포항에 와갖고 롯데 가자 하네. 그래 다른 사람도 다 그러길래 그래 한번 갔다. 그러니까 얘가 돈도 안 따지고 엄마 이거 저거 다 이게 좀 얘 봐라 얘가 뭐야 하면서 그래가 이제 코트를 하나 얻어 입었어요. 입었는데 그를 그냥 보통 때는 학원에 갈 때는 안 입어져요. 그냥 그 뭐 연합 이사회 갈 때 그래도 폼 내고 한번 입었는데 그게 나를 편안하게 하지 않는 거야. 아 그래서 나는 내 스타일대로 살아야 되겠다. 지금까지 저는 그렇게 하거든요. 저도 메이커 뭐 이런 거 선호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그 제가 또 최근에 왜 독서를 시작하면서부터 우리가 책에 몰입되면서부터 그냥 뭐 남한테 보여주는 이런 게 어딨노. 내 그냥 내 내면이 꽉 채워지니까 어디 가도 나는 당당하고 자신감 있고 어제 잠깐 누가 제 머리를 보더니 비누를 어떻게 누구 소개를 받았는가 봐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몇 개를 갖다 달라 해서 내 쓰는 걸 갖다 주고 이렇게 하는데 그냥 화장도 안 하고 진짜 눈썹만 살짝 그리고 만났는데 옆에서 나를 살짝 살짝 보더니 어떻게 주름이 하나도 없냐 내보고 얼굴에. 아 그냥 저는 생각을 긍정적으로 해요 하면서. 그리고 절대 아프고 난 이후부터 짜증 안 내요. 그리고 옛날에 학원에 그때 그 스트레스를 다 못 푸다가 얼마나 그 인상을 쓰고 되게 이마에 주름이 푹 들어갔거든요. 남편이 있다가 집에 와서 니 그 주름 좀 펴라 주름 얼굴 다 베린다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니까 내가 얼굴에 주름이 그리 파인지도 몰랐고 그 이후부터 아프고 난 이후부터 가만히 생각해보니 아 맞다 이렇게 인상 쓸 일도 아니고 참 제가 그때 많이 바뀌었어요. 바뀌고 그래 주름 어저께 엄마야 화장도 안 했는데 주름 하나도 없고 어떻게 무슨 비결이냐고 막 묻길래 아 저는 아무 비결 없어요. 요즘 화장도 안 하고 다닌다면서. 결국은 내 마음에 어떤 그런 꽉 찬 내면의 힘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긍정적인 생각 이게 저는 오늘 이걸 읽으면서 남이 아무리 그 사돈의 팔조 뭐라 뭐라 이렇게 써도 자기 자신의 건강하고 이 내면이 제일 중요하다 이 생각을 오늘 책을 통해서 한 번 더 느껴봤습니다. 우리는 아무도 여기 그런 사람 없잖아요. 뭐 주름을 뭐 펴야 되겠니 어쩌나 그런 거.